저는 올해 67세 박금순입니다. 이혼 후 임대 아파트에 혼자 살면서 동네 사람들한테 무시당하며 지냈어요. 그런데 사실 저는 그 아파트 전체의 실소유주였습니다. 30년간 숨겨왔던 진실이 밝혀지자 저를 무시하던 모든 사람들이 180도 달라졌어요. 저는 20년 전 이혼한 후 서울 외곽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혼자 살고 있어요. 월세 40만 원짜리 작은 원룸에서 기초생활수급비 70만 원으로 겨우겨우 버텨왔죠. 동네 사람들은 저를 가난한 혼자 사는 할머니로만 알고 있었어요. 제가 사는 아파트는 15층 건물 3개 동으로 이루어진 300세대 규모예요. 대부분 젊은 부부들이나 직장인들이 살고 있어서 저 같은 노인은 눈에 띄게 혼자였어요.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도 인사조차 받지 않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죠. 관리사무소 직원들도 저를 대하는 태도가 차가웠어요. 관리비 문의를 하러 가면 할머니, 월세살이시면 집주인한테 물어보세요 라고 퉁명스럽게 대했어요. 승강기가 고장나서 불편하다고 하면 임대 사시는 분이 뭘 그렇게 따져요라고 했죠. 가장 힘들었던 건 아파트 부녀회에서 완전히 소외당한 거였어요. 아파트 행사나 회의가 있어도 저한테는 알려주지도 않았어요. 복도에서 부녀회장 김영희 씨와 마주쳐도 못 본 척하고 지나갔죠. 어느 날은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있었어요. 제가 쓰레기를 버리러 갔는데 경비 아저씨가 할머니 쓰레기 봉투 제대로 사서 쓰세요. 아파트 이미지 생각해야죠라고 핀잔을 주더라고요. 저는 제대로 된 쓰레기 봉투를 쓰고 있었는데도 말이에요. 마트에서 장을 볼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계산할 때 1,000원짜리 할인 쿠폰을 내밀면 계산원이 에휴, 쿠폰 때문에 줄이 밀려요라고 짜증을 냈어요. 뒤에 서 있던 아파트 주민들도 혀를 차면서 저런 할머니 때문에라고 수근거렸죠. 아파트 앞 상가에서도 무시당하기 일쑤였어요. 미용실에 가면 할머니는 간단하게만 해드릴게요라고 하면서 대충 했어요. 다른 손님들은 친절하게 대해주면서 말이에요. 카페에서도 저만 오면 여기는 젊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요라고 은근히 가지 말라는 식으로 했죠. 그런 무시를 당하면서도 저는 참았어요.
혼자 사는 늙은이가 별 수 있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속으로는 정말 서러웠어요. 이 사람들이 진실을 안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끔 했죠. 사실 저에게는 아무도 모르는 비밀이 있었어요. 20년 전 남편과 이혼할 때 위자료와 재산 분할로 받은 돈이 꽤 많았거든요. 총 8억 원 정도였는데 그 돈으로 이 아파트 단지 전체를 매입했던 거예요. 당시 이 아파트가 신축 분양할 때 미분양이 많아서 헐값에 나왔었어요. 평당 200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이었죠. 부동산 중개업자를 통해 개발업체와 직접 거래해서 전동을 통째로 샀어요. 물론 제 개인 명의가 아니라 법인을 만들어서 구입했죠. 그 후 20년간 저는 조용히 임대업을 해왔어요. 관리업체에 위탁해서 운영했기 때문에 제가 실소유주라는 걸 아무도 몰랐어요. 월 임대 수익만 1억 2천만 원 정도 나왔지만 저는 일부러 작은 원룸에서 검소하게 살았어요. 왜 그렇게 살았냐고요? 사람들의 진짜 모습을 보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돈이 있다고 알려지면 모든 사람들이 태도를 바꾸잖아요. 저는 진짜 인간관계가 뭔지 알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결과는 정말 실망스러웠어요. 그러던 중 정말 결정적인 사건이 벌어졌어요. 제가 감기에 걸려서 며칠간 집에만 있었는데 관리사무소에서 월세 연체됐다면서 독촉 전화가 온 거예요. 분명히 자동이체로 나가고 있는데 이상했어요. 관리사무소에 직접 가서 확인해 보니 정말 어이없는 일이 벌어져 있었어요. 새로운 직원이 저를 문제 세대로 분류해서 일부러 연체 처리를 한 거였어요. 어차피 가난한 할머니라 며칠 늦어도 상관없다는 식으로 생각했던 거죠. 관리소장 이민수 씨도 별로 다르지 않았어요. 할머니, 월세살이면 조용히 사세요. 자꾸만 일로 관리사무소에 와서 직원들 귀찮게 하지 마시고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정말 화가 났어요. 마침 그때 엘리베이터 고장으로 일주일째 수리가 안 되고 있었어요. 저는 5층에 살아서 계단으로 오르내리기 힘들었는데 관리소에서는 임대 세대는 참고 기다리세요 라고만 했어요. 자가 세대 불편 신고는 바로 처리하면서 말이에요. 부녀회에서도 최악의 대우를 받았어요. 김영희 부녀회장이 월세 사는 사람들은 아파트 일에 관여하지 말았으면 좋겠다고 공공연하게 말했어요. 그러면서 집 주인도 아닌 주제에 이것저것 따진다고 뒤에서 흉을 봤죠. 정말 참을 수 없는 일도 있었어요.
아파트 화단에 담배 꽁초를 버린 사람이 있어서 저한테 할머니가 버렸죠 라고 추궁하는 거예요. 저는 담배도 안 피우는데 말이에요. 그런데 증명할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의심받아야 했어요. 상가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세탁소에 가면 할머니는 이런 비싼 옷 어디서 났어요? 라고 의심스럽게 쳐다봤어요. 그냥 평범한 옷인데도 말이에요. 약국에서도 보험료 체크해 보세요. 미납되면 약간 못 깎아드려요 라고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정말 큰 사건이 터졌어요. 관리비 횡령 의혹이 불거진 거예요. 몇 달 전부터 관리비가 비정상적으로 올랐는데 알고 보니 관리소장과 일부 부녀회 간부들이 관리비를 빼돌리고 있었던 거예요. 입주자들이 들고 일어났지만 관리소에서는 증거가 없다면서 잡아떼었어요. 부녀회장도 그런 일은 없다고 시치미를 뗐죠. 하지만 여러 정황상 명백한 횡령이었어요. 저는 그 상황을 지켜보면서 이제 진실을 밝힐 때가 됐다고 생각했어요. 20년간 지켜본 이들의 민낯이 여기까지 왔으니 더 이상 참을 이유가 없었어요. 우선 변호사를 통해 관리업체에 연락했어요. 실소유주 자격으로 모든 관리비 내역을 투명하게 공개하라고 요구했죠. 그리고 입주자 대표회의 소집을 요청했어요. 다음 날 관리업체 대표가 직접 찾아왔어요. 그동안 위탁 관리를 해준 업체였는데 실소유주가 직접 나선다고 하니까 긴장하는 모습이었어요. 저는 모든 증거 자료를 준비해달라고 지시했어요. 일주일 후 아파트 대강당에서 입주자 대표회의가 열렸어요. 200명이 넘는 입주민들이 모였죠. 관리비 횡령 문제로 다들 화가 나 있는 상태였어요. 회의가 시작되자 관리소장과 부녀회장이 나와서 해명을 시작했어요. 그런 일은 절대 없다, 악의적 소문이다 라고 주장했죠. 그때 저는 뒤쪽에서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변호사 한 분이 나타나서 발언권을 요청했어요. 실소유주를 대리해서 말씀드리겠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실소유주가 누군지 다들 궁금해했거든요. 변호사가 차근차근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20년 전부터 이 아파트 전체를 소유하고 있던 분이 있는데 그분의 요청으로 모든 관리비 내역을 조사한 결과 명백한 횡령이 확인됐다는 거였어요. 구체적인 금액까지 공개됐어요. 지난 2년간 총 8천만 원이 빠져나갔다는 거였어요.
관리소장이 가짜 영수증을 만들어서 빼돌렸고 부녀회장도 각종 명목으로 돈을 빼먹었다는 거였죠. 사람들이 크게 분노하기 시작했어요. 그럼 실소유주가 누구예요? 라고 묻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렸어요. 그때 변호사가 저를 가리키면서 말했어요. 바로 저분입니다. 순간 대강당이 조용해졌어요. 모든 사람들이 저를 쳐다봤어요. 그 중에는 저를 무시하던 관리소 직원들, 부녀회 사람들, 상가 사람들도 있었어요. 다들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죠. 저는 천천히 일어나서 앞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마이크를 잡고 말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20년 전부터 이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는 박금순입니다. 그동안 5층에서 조용히 살아왔어요. 사람들이 더욱 놀라더라고요. 매일 보던 가난한 월세 할머니가 사실은 자신들의 집주인이었다니 받아들이기 힘들었을 거예요. 저는 계속 말했어요. 20년간 여러분들과 함께 살면서 많은 것을 봤어요. 특히 사람들이 돈 없는 노인을 어떻게 대하는지 생생히 경험했죠. 정말 실망스러웠습니다. 관리소장 이민수 씨가 새파랗게 질린 채로 저를 바라봤어요. 부녀회장 김영희 씨도 마찬가지였죠. 그동안 저를 얼마나 무시했는지 자기들이 제일 잘 알고 있었을 테니까요. 저는 구체적인 사례들을 하나씩 말했어요. 관리소장님, 저한테 월세살이면 조용히 살라고 하셨죠. 부녀회장님은 집 주인도 아닌 주제라고 말씀하셨고요. 그런데 제가 바로 그 집주인이었어요. 대강당이 다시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서로 수근거리면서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그동안 저를 무시했던 사람들은 얼굴이 새빨갛게 달아올랐어요. 마트 직원들도 있었는데 그들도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쿠폰 때문에 짜증냈던 계산원도 있었고 저를 의심스럽게 보던 상가 사람들도 있었어요. 모두들 어쩔 줄 몰라 했어요. 변호사가 다시 발언했어요. 소유주님께서 그동안의 무례함에 대해서는 문제 삼지 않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다만 관리비 횡령에 대해서는 법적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관리소장과 부녀회장이 급하게 사과하기 시작했어요. 죄송합니다. 몰라봤습니다를 연발하면서 무릎까지 꿇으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차분하게 말했어요. 사과는 나중에 받겠어요.
우선 횡령한 돈부터 반환하세요. 그리고 관리소장님과 부녀회장님은 즉시 사퇴하시기 바랍니다. 법적 조치는 변호사님께서 진행하실 거예요. 회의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인사했어요. 그동안 저를 못 본 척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사장님이라고 부르면서 90도로 인사하더라고요. 엘리베이터에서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사람들이 저를 보면 자리를 비켜주고 먼저 타세요 라고 했어요. 예전에는 저만 혼자 뒤에 서야 했는데 말이에요. 상가도 마찬가지였어요. 미용실에 가니까 원장이 직접 나와서 사장님 어서 오세요라고 극진히 모시더라고요. 카페에서도 사장님 전용석이라면서 가장 좋은 자리를 안내해 줬어요. 마트는 더 심했어요. 점장이 직접 나와서 사장님께는 모든 상품을 20% 할인해 드리겠다고 했어요. 그 쿠폰 때문에 짜증냈던 계산원은 저를 보자마자 얼굴이 빨갛게 되면서 죄송했습니다를 연발했죠. 가장 웃긴 건 부녀회 사람들이었어요. 김영희 전 회장은 저를 보자마자 눈물까지 흘리면서 사장님 정말 몰라봤어요. 용서해 주세요 라고 했어요. 다른 부녀회 사람들도 줄을 서서 사과했어요. 관리소도 완전히 바뀌었어요. 새로운 관리소장이 저한테 매일 안부 인사를 했어요. 사장님 불편한 점 없으시죠? 라고 물어보면서 말이에요. 직원들도 저를 보면 일어서서 인사했어요. 한 달 후 횡령범들에 대한 판결이 나왔어요. 전 관리소장은 업무상 횡령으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전 부녀회장은 벌금 500만 원을 받았어요. 빼돌린 돈은 모두 변상했고요. 저는 그 돈을 아파트 시설 개선비로 썼어요. 노후된 엘리베이터를 교체하고 복도 LED 조명도 새로 설치했어요. 주민들이 정말 좋아했어요. 지금은 아파트에서 가장 존경받는 사람이 됐어요. 새로 구성된 부녀회에서는 명예회장으로 추대해달라고 했지만 저는 정중히 거절했어요. 그냥 조용히 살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예전처럼 무시당하지는 않아요. 모든 사람들이 저를 정중하게 대해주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먼저 와서 상의해요. 특히 젊은 부부들이 저한테 인생 조언을 구하기도 해요. 가장 만족스러운 건 이제 진짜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돈 때문에 접근하는 사람들은 쉽게 구별할 수 있고 진심으로 저를 좋아해주는 사람들과만 지낼 수 있어요.
20년간 숨겨뒀던 진실을 공개한 건 정말 잘한 일이었어요. 그동안 참았던 서러움도 다 풀렸고 무엇보다 사람들의 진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돈이 있고 없고에 따라 사람들이 얼마나 달라지는지 생생히 경험했죠. 지금도 가끔 새로운 입주민이 오면 처음엔 저를 평범한 할머니로 보다가 나중에 진실을 알고 깜짝 놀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쓴웃음이 나지만 이제는 그런 일들이 더 이상 상처가 되지 않아요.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 존중하는 마음으로 대해주세요.